네. 자, 전 시간에는 이제 삼과 사, 무형인 하늘이 유형인 땅으로 이어지는 거, 삼사성, 삼사성환을 갖다가 이제 강조를 좀 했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삼수의, 삼에 관한 수리, 그걸로 들어갈 겁니다. 삼이라는 숫자는 보니까 생긴 그대로 이렇게 하나, 둘, 세 번 가른 거예요. 그 삼의 바른 의미는 뭐냐 하면은 다 갈랐다고 얘기해요. 다 가른 상징이 삼이에요. 자, 맨 처음에 가른 건 일이라 그래요. 그럼 이 일은 일 속에는 천일, 질, 인일 세 개의 일이 한꺼번에 들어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지만은 이 속에는 보이지, 눈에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이것처럼 이렇게 드러나지는 않았어도 요거하고 요거는 드러나지 않았어도 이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요 일이 뭐냐면 모든 것들을 이렇게 감쌌기 때문에 그걸 통일이라 그래요. 이렇게 거느릴 통자, 다스릴 통자 그랬잖아요. 요건 채울 충자잖아요. 요건 실, 실사변 보통 그렇게 이해를 하는데 원래는 실사변이 변이 아니고 멱이라 그러죠. 가는 실 멱자라 그러지. 이제 실사변은 요게 두 개가 합한 거. 요게 실사예요. 사람 정확해야 돼요. 요걸 실사라 그런 거지. 요거 하나만 있는 거는 멱이라 그래요. 여기. 근데 보통 전부 다 가는 실사변, 실사변 하니까 이제 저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요거, 요게 요라 그랬잖아요. 어릴 요자. 그게 세 개로 이제 갈라진 거죠. 요게. 그게 이제 가는 실 멱자고, 그런 것이 가득 채워진 채울 충자라 합한 게 거느릴 통자죠, 이게. 그 일이란 숫자는 뭐냐면은 영 속에, 이게 전부 다 어디 들어있냐? 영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지금. 이 영 속에는 아까 그랬잖아요. 없는 것이 없이 다 들어있다고. 다 들어있는데 왜 형상이 없느냐면 똑같아요. 그냥 마이너스 플러스 음하고 양으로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일 있으면 여기 마이너스 일 있고, 플러스 이가 있으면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고, 똑같은 플러스 마이너스 그런 것들로 이렇게 채워졌기 때문에 영을 그냥 영이에요. 그건 맨날 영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 불교에서 없는 걸 공이라 하잖아, 이렇게.
빌공짜라잖아요, 이거. 근데 이걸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아, 비어있는 거 왜 이렇게 써? 이게 발음이 이게 공인데 요 발음을 갖다 따와서 공이라고 한 거잖아요. 요거는 하늘하고 땅을 갖다가 사람이 이어준 거죠, 이게. 그 사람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하늘과 땅을 갖다가 제대로 이어서 드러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거, 여기 구멍 혈자인데 구멍 혈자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건 면자잖아요. 보호할 면자 또는 진면자 보통 그러죠. 모든 걸 감싸주고 보호한다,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데 그 안에 여덟 팔자가 들어있어요. 여덟 개를 보호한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덟 개를. 빌공짜라 해서 아무것도 없는 걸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여러분. 여덟 개가 이 속에 들어있다는 걸 한자가 얘기하고 있잖아, 벌써. 그 여덟 개가 뭐냐면 팔등신이에요. 또 우주를 갖다 팔대주라고 불교에서는 옛날부터 팔대주라 그래요. 여덟 개. 우리가 사과를 세 번 가르면 여덟 조각이 나온다고 하는 게 바로 팔이에요. 팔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이 속에 들어있던 음과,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음과 양이잖아요. 음과 양이 하늘의 음과 양, 땅의 음과 양, 사람의 음과 양이 세 번 곱하면은 팔이죠, 이게. 이게 곱하면은 세 번 곱하는 거고, 이걸 덧셈을 하면은 네 번 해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이것도 삼사성환이에요. 곱하는 거는 세 번이고 더하는 거는 네 번으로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이것도 삼사성환이에요, 바로. 이것도. 그 곱한다는 의미하고 더한다는 의미를 이 속에서 찾아야 돼요, 여러분. 곱셈하고 덧셈 다릅니다, 여러분. 빠른 거는 곱셈이 빠르지. 빠른 거는. 그 곱셈도 필요하고 덧셈도 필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근데 하늘에서는 뭐냐면은 곱셈을 안 해요, 여러분. 곱셈은 땅에서, 땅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뭐냐면은 요거 반드시 짝으로 불어나잖아요. 근데 덧셈은 여기는 지금 똑같은 숫자만 이렇게 했지만은 덧셈이 뭐 삼도 되고 뭐 일도 되고 뭐 다른 것끼리 합해, 합하는 게 덧셈인데, 곱셈이라고 하는 거는 이 곱하기 일 하면은 이고, 이 곱하기 이 하면 사고, 이 곱하기 삼 하면 육이고, 전부 다 주체, 요 주체인 이가 짝수로 벌어진 걸 가리킨 게 곱셈이에요, 요거는. 근데 덧셈은, 덧셈은 또 이 더하기 삼 하면은 홀수가 나오고, 이 더하기 사 하면은 짝수가 나오고, 홀짝홀짝으로 다 얼마나 변해요, 곱셈은, 덧셈이라고 하는 거는. 근데 곱셈은 전부 다 짝수만 나와요.
그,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냐면은 우리가 사람을 사귈 때도 이런 원리를 알고 사귀고 그러면은 실패가 없어요. 근데 아직은 저도 이제 그 자세한 내막을 갖다 이야기하는 저도 아직 좀 모자라요. 근데 원리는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쓸 때도 어떤 사람을 써야 되는지 그 이치가, 이치가 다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숫자를 알아야 되는 이유가 이런 속에, 이거 우리도 맨날 하는 거잖아요. 그 지금 학교에서 맨날 배우고. 근데 그걸 현실에서 써먹질 못해요. 써먹는 거 뭐냐면 물건값 계산하고 장사하고 그럴 때나 써먹죠, 지금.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 속에 들어있는 그 이치를 갖다가 내 마음을 갖다가 현실에다 적용할 때 그렇게 써먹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제가 이 공부에 이제 천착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다른 공부하고 달라요. 이 숫자를 공부하면은 이 의식 구조 자체가 달라져요. 어쨌건 일이라고 하는 숫자는 뭐냐면은 영 속에 들어있던 음과 양 이런 모든 것 갖다가 하나로 묶어놓은 상태예요. 요거는요. 그래서 요거는 중심을 말하는 거예요. 중심. 내면의 중심. 그 뭐든지 이렇게 쓰면 여기에 중심이잖아요. 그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일이란 거는. 일이란 숫자는 요거 하나예요. 그리고 이는 뭐냐면은 여기서 요게 요렇게 요렇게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왼편 오른편 그러면 양면으로 벌어지는 것 같아 이라고 하는 거라 이게 지금 이게 또 어, 요걸 칼날이라고 하면은 한 개 칼날 이렇게 벌어지면은 두 조각이라는데 그 두 조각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이 속에는. 그럼 칼날 하나하고 두 조각하고 합하면 일하고 이를 합하니까 삼이다. 이게. 그러니까 삼이라는 숫자는 뭐냐면 세 번 가른 것도 되지만은, 자, 무형의 칼날하고 유형의 음과 양 두 조각을 합한 게 삼이라는 얘기예요. 그 삼, 삼은 뭐냐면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다 한일자로만 돼 있으니까 무형으로만 이제 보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늘과 땅을 동시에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형과 유형을 다 내포하고 있는 게 삼이라는 숫자예요. 근데 다만 아직 땅으로 내려오지 않았으니까 형상이 없어요. 장차 유형과 모든 무형과 유형을 갖다가 드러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숫자가 삼이라는 숫자예요. 그래서 구구단 중에서 삼 단은 삼이는 삼, 삼이는 육, 삼, 삼은 구. 이건 전부 다가 요게 무형과 유형, 즉 하늘과 땅이 구체적으로 인간 속에서 드러나는 상태를 나타내는 게 삼, 삼 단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나중에 이제 삼 단에 대한 그 해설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삼, 육, 구, 십이, 십오 이게, 이게 전부 다 뭐냐면 인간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아직 형상은 없지만은 장차 무형과 유형이 함께 합하는 그런 이치를 갖다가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숫자예요. 이게. 아무튼 천부경에는 삼이라는 숫자가 여덟 번 등장해요. 그래서 이십사가 되는데, 삼이라는 숫자가 여덟 개라는 거 확인을 해보세요, 여러분도. 제가 지금 뭐 시간이 없어 안 되는, 그렇게는 못하겠지만은, 자, <clears throat> 삼이라는 숫자가 천북이 여든한 자리를 딱 보고서 어디 어디 몇 번째 어디에 있고 그런 거 자상하게 알아야 돼요, 여러분. 저는 이걸 수백 번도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알아요. 근데 삼이라는 숫자는 여덟 번 등장을 해요. 그 왜 그러냐면 세 번 가르면은 여덟 조각이 나오기, 나온다는 걸 이미 그 속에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천부경을 보면서, 야, 참 우리 조상들이 위대하다, 위대하구나. 그럼 삼하고 팔이 드러난 것 같다. 삼팔목이라 그래, 이제. 삼하고 팔이, 그 하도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동, 북방은 일육수고, 남방은 이칠하고, 동방은 삼팔목, 서방은 사구금, 중앙은 오십 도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요. 그런 삼팔목이 바로 이걸 말한 거예요. 지금 세 번을 가르면은 여덟 조각이 나온다. 그 세 번은 뭐냐면은 일하고 이를 합한 거라 했잖아요. 일은 북방이니까 제일 어두운 곳, 어두운 곳이고, 이는 남방이니까 제일 밝은 곳이, 곳이고. 근데 요 일, 이, 삼, 사, 요 네 개는 오가 아니잖아요. 요 네 개는 뭐냐면 전부 다 안에 들어있잖아요. 이렇게 육, 칠, 팔, 구는 밖에 있고, 안에 있는 거는 모든 걸 낳는 숫자라서 생수라고 한다. 그리고 육, 칠, 팔, 구는 일을성자 성수라고 한다. 이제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 이, 삼, 사는 이게 아무리 이가 어, 남방에서 밝, 밝게 드러난 숫자라고 해도 생수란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그 생수란 사실은 뭐냐면 밖으로 드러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 어두운 곳에 있건 밝은 곳에 있건 생수는 전부 다 뭐냐면은 아직 표면으로 나타난 숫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일, 이, 삼, 사는 이게 왜 그러냐면 오가 없어서 그런 거죠. 그 오가 있고, 있고 없고의 그 차이는 뭐냐? 오가 있다고 하는 거는, 오가 있다고 하면은 다 이루어졌다, 다 컸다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다 크니까 육, 칠, 팔, 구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데 일, 이, 삼, 사 네 개는 아직 오가 안 됐거든요. 오가 안 됐지만은 일하고 사가 합해서 오가 되고 이하고 삼이 합해서 오가 되고, 이 오라는 숫자 자체가 일, 이, 삼, 사가 없으면 오가 성립이 안 돼요 또 요게. 그래서 오가 두 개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죠. 일 더하기 사, 이 더하기 삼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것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오 그러면 무조건 그 역학 하시는 분들은 그래요. 오 그러면 무조건 홀수니까 양토다. 십은 짝수니까 음토다. 그런 식으로 알고 있어요. 십도 다섯 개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죠. 일 더하기 구, 이 더하기 팔, 삼 더하기 칠, 사 더하기 육, 오 더하기 오. 십, 십 속에는 오가 자그마치 다섯 개가 있어요. 근데 오 자체를 빼면 네 개밖에 안 되지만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 일은 어두운 것이니까 본래 북방이니까 어두우니까 안 보이죠, 안 보이는 것이고, 이는 남방이니까 밝게 드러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러니까 불이라 했죠, 이치라. 불이라고 했지만은 내면에 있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은 숫자가 이예요. 삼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여기 요 두 개는 요건 동방이고 요거는 남방이고, 동남방은 뭐냐면 밝은 것이죠. 그래서 이 더하기 삼을 해서 오가 되는 거는 합해서 밝은 양이 되는 거, 밝은 오가 되는 거는 이 더하기 삼이고, 일 더하기 사는 어두운 거예요. 사는 서방이고 그 가을이고, 일은 북방 겨울이고, 그 사하고 일은 어두운 거예요. 어두운 게 합해도, 합해도 오가 되고, 그 어두운 것 중에서도 일은 홀수니까 양이고 요건 음이고, 밝은 것 중에서도 요거는 짝수니까 음이고 요거는 양이고. 오라는 숫자는 철칙이 뭐냐면 음과 양이 합한 상징이다. 오라는 숫자는. 그러니까 음이나 양이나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온전하게 조화를 이룬 상징적인 숫자가 뭐냐면 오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치, 아, 치우치지 않았기 때문에 오라는 숫자는 어떻게 돼요? 양으로도 도와주고 음도 도와주고 그게 바빠요.
그래서 자기 일진이 오에 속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천간으로는 무하고 기가 이제 토잖아요. 요건 오토고 기는 십 토예요. 요게. 그 무토하고 기토를 놓고 보면 무토가 바쁜 거예요. 무토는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는 음과 양이 일 더하기 일, 사라는 음과 양, 이, 삼이라는 음과 양. 음과 양을 갖다 하나로 이렇게 조화를 하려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바빠요. 요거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도 이렇게 그 사주 이렇게 쭉 보세요. 일진이 무에 들어간 사람들이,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그 사람 성, 성격이 좀 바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건 요, 요렇게 보면은 지금 삼에 관한 걸 이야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나왔는데, 자, 삼팔은 뭐냐, 동방이잖아요. 동방은 밝은 곳이에요. 남방도 밝은 곳이지만 차이가 있잖아요. 남방은 뭐냐면 밝은 게 아니고 뜨거운 곳이죠. 그러니까 불이라고 했지. 동방은 뜨거운 곳은 아니고 밝, 밝아진 거죠. 즉 어둠에 쌓였던 물상들, 형상들이 눈으로 보게끔 드러나는 곳이에요. 요거는 그래서 삼이나 팔, 즉 삼은 이제 천간으로 갑이라 그래요. 팔은 을이라 그래요. 갑목, 을목 그러는데 자기 일진이 사주가 갑목이나 일, 을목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그 성격이 어떠냐면은 숨기는 걸 싫어해요. 숨기는 것, 모든 걸 다 솔직하게 다 드러내려는 기질이 강해요. 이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좋은 면도 있죠. 좋은 면도 있지만은 숨겨야 될 건 숨길 줄 아는 것도 지, 지혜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런 걸 <laughs> 못해요, 이건 또. 사구, 이, 이거하고 반대되는 게 뭐냐, 사구 금이에요. 금은 감추는 거예요. 열매 맺는 거잖아요. 이게 열, 예, 가을이잖아요. 가을, 가을 열매 맺는 거예요. 걷어들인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일육수는 뭐예요? 겨울이잖아요. 겨울에는 저장하는 거예요. 겨울이란 말 자체가 겨우다 그랬잖아요. 서름에 겹다 이렇게 자꾸 차곡차곡 쌓여 놓는 거, 그걸 갖다가 겨우다라고 하고, 예, 그것이 겨울입니다. 그래서 겨울은 뭐냐면 모든 걸 쌓이는 곳이에요. 쌓이게 하는 거. 그럼 사구는 뭐냐면은 쌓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걷어들여야지 이렇게.
그러니까 실속파죠. 열매니까 실속파인데, 삼팔하고 좀 다른 게 뭐냐, 삼팔은 좋고 나쁜, 나쁜 거 그런 걸 따지지 않아요. 그냥 솔직히 다 털어놓는 걸 좋아하는데, 사구는 뭐냐면 자기한테 필요한 거 그런 것만 걷어들여요. 근데 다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삼팔이 솔직한 게 조, 조, 좋다고만 그렇게 말, 말할 수가 없죠. 아니, 감출 건 감추고 좀 그럴 때도 있는 거 아닌가요? 무조건 다 드러낸다고 해서 좋은 건가요? 그런 사람들은 큰일을 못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오행을 다 알아야 돼요. 북방은 뭐냐면은 남방하고 다르잖아요. 남방은 드러내는 것도 드러내는 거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모든 걸 뜨겁게, 뜨겁게 만든다 그랬잖아요. 자, 지금 한여름이잖아요. 태양이 얼마나 밝아요. 그래서 만물이 다 드러나게 하는 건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괴롭다는 거예요, 여러분. 태양이 쨍쨍 내리쬐니까. 왜 쨍쨍 내리쬐죠? 불이 없으면 익질 않잖아요. 모든 걸 익게 하는 거는 불이 하는 역할이에요. 삼팔목은 익게 하는 게 아니고 쭉쭉 자라는 거죠. 보면은 쭉쭉 자라야 돼요. 쭉쭉 자라야 되니까 속에 뭔가 이렇게 웅크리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쫙쫙 다 밖으로 다 벌어지게 하는 게 삼하고 팔입니다. 이게 지금 삼에 대한 걸 이야기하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래서 삼은 안에 있는 일이나 밖에 있는 이나 다 합한 거예요. 무형과 유형을 전부 다 합해서 그냥 다 쏟아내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그럴 때 삼이라는 숫자는 아주 솔직한 거, 이제 그런 걸 가리킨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하도에서 말하는 삼과 팔, 이제 그 성격을 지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봄을 갖다가 우리는 이렇게 해요. 한자로 춘이라 그래요, 이렇게. 이게 삼팔이에요. 지금 보세요. 이게 하나, 둘, 석삼자잖아요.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여덟 팔자, 이게 이렇게. 삼팔이 벌써 이 속에 들어갔어요. 그 속에 나를자, 태양을 품은 거예요. 태양을 내 속에 품고서 안에 있는 석삼자 세 번 가른 거고, 안에, 안에 있는 것 전부 다 갈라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밖으로는 여덟 조각이 드러나게 하고, 그런 계절이 봄이다 하는 걸 한자로 보여준 겁니다. 바로. 그러니까 삼이란 숫자, 요거는 뭐냐, 모든 걸, 안에 있는 모든 걸 다 밖으로 벌어지게 다 갈라내는 상징이다. 이제 여기까지 하고 잠시 쉬었다가 또 말씀드릴게요.